신명기 이십팔 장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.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두 개의 길이 놓였습니다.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길이었어요. 하나님은 먼저 축복을 말씀하셨습니다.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자녀들과 가축들과 땅의 소산이 모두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. 나가고 들어오는 모든 일에 복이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. 하지만 불순종하면 그 모든 축복이 저주로 바뀐다고 경고하셨습니다. 무서운 저주의 목록이 이어집니다. 질병과 기근과 전쟁, 심지어 자녀를 잃고 포로로 끌려가는 참혹한 미래까지 예언하셨어요. 이 모든 것은 협박이 아니었습니다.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는 마지막 경고였죠. 하나님은 그들이 축복의 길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. 오늘도 우리 앞에는 같은 선택이 놓여 있습니다. 순종과 축복의 길 아니면 불순종과 고통의 길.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.